네, 오늘은 레위기 이십삼 장 삼십삼 절부터 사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공부하겠습니다. 아, 여기 보게 되면은 <clears throat> 초막절에 대한, 네, <clears throat> 초막절에 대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아, 이스라엘 일곱 절기를 공부하고 있는데 오늘은 마지막 시간입니다. 초막절에서 만나는 그리스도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어, 이 절기는 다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그 하신 일들 또 하실 일들에 대한 그 모형적인 말씀이라고 그랬어요. 그 골로새 보게 되면은 이제 이 절기는 그림자다. 예, 그리고 이제 예수님이 그 몸이다, 실체다 이렇게 말씀하셔서 이제는 뭐 우리가 절기를 그렇게 지킨 것은 의미가 없고, 어, 이 절기를 오늘도 우리가 공부하지만 이 절기를 통해서 사실은 그리스도와 그분의 하신 일, 하실 일들을 우리가 더 이해하고 <clears throat> 이제 그리스도가 성령으로 오셨잖아요. 아, 이제 그분과 동행하면서 이렇게 주님을 섬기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그 우리가 지금까지 공부한 걸 이렇게 정리해 보면은 유월절, 또 무교절, 그리고 초실절, 이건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이라고 그랬어요. 이건 다 이미 이제 이루어졌죠. 이루어졌죠. 그리고 이제 또, 어, 초실절 이후에 오십 일째 또 지키는 또 오순절이 있어요. 칠칠절이라고도 하고 맥추절이라고도 하고. 예, 이제 오순절날 성령 임했잖아요. 예, 정확하게 예수님이 부활하신 다음에 사십 일 계시다가 하늘에 올라가서 십 일 뒤에 성령 보내셨어요. 이것도 성취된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 오순절 있고 네 달 뒤에 예, 나팔절 있다고 그랬어요. 나팔절 있고 이제 속죄일 있고, 나팔절이 칠월 일일입니다. 종교력으로. 그 다음에 칠월 십일 날 이제 속죄일이 있고, 그 다음에 오늘 공부할 아, 초실절이 이제 칠월 십오일 날 있습니다. 이건 다 이제 앞으로 예수님 이루실 거예요. 근데 이제 네 개 절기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요 세 개 절기도 이제 반드시 예수님 이루실 건데요. 나팔절은 예수님이 이제 나팔과 함께 이 땅에 오신다고 그랬잖아요. 예수님이 재림을 말하는 거예요. 속죄일은 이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속죄를 통해서 민족적인 그 속죄 은총을 받는 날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 그 환란기가 이제 있는데 그 환란 기간 중에 하나님께서 온 이스라엘을 구원받으리라, 구원하리라 이 말씀 따라 이스라엘 가운데 큰 회개의 샘물을 터뜨리시고 정말 그들이 찌른 예수를 구주로 알고 영접하고 구원받는 그런 일들이 이제 있을 것을 우리가 살펴봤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 공부할 이 초막절은 어, 이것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광야에 이제 사십 년 광야 생활했었는데 그때 하나님이 이제 에, <clears throat> 그, 그 장막 생활 가운데 함께 하시면서 그들을 친히 지켜주시고 인도하시고 발도 부러뜨리지 않고 옷도 헤어지지 않게 지켜주신 그 은혜를 정말 사십 년 동안 함께 하신 그 은혜를 기념하면서 어, 지키는 겁니다. 어, 그래서 과거적인 어떤 관점에서 볼 땐 그래요. 그러나 미래적인 것도 있습니다. 이 초막절은. 그러니까 미래형으로 볼 때는 무엇이냐면은 예수님이 이제 이 땅에 재림하셔갖고 성경 보게 되면 천년 동안 <clears throat> 왕노로 하신다고 했거든요. 소위 말하 천년왕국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주의 백성들과 이 땅에서 이제 천년 동안 이렇게 함께 하시는데, 그거를 이제 천년왕국을 예표하는 거죠. 예, 그런가 하면은 이제 천년왕국이 지나면 바로 이제 영원한 새 시대가 도래, 도래됩니다. 예, 천년 동안 왕노로 하신 다음에 이제 계시록 이십일 장에 가게 되면은 새 하늘과 새 땅, 예, 새 하늘과 새 땅 이렇게 이제 열리게 돼요. 이전 하늘, 어? 예, 이전 땅은, 이, 이전 바다는 다 사라지고 이제 새 하늘과 새 땅이 열려지면서 하나님의 장막에 이렇게 거하셔서 이제 예수님 자들과 함께 영원히 거하신다고 성경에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 초막절은 자연스럽게 천년왕국과 더불어서 새하늘과 새 땅의 그 영원한 그 시대를 이제 또한 예표한다고 보는데, 역시 예수님이 반드시 이 땅에 왕노로 하시, 이 땅에서 왕노로 하실 것이고 천년왕국을 이룰 것이고 우리 모두를 새하늘과 새 땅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반드시 될 겁니다. 근데 이제 이 <clears throat> 나팔절, 속죄일, 이 장, 초막절은 물론 이제 역사적으로 보면 앞으로 이제 이루어질 것이지만 이미 믿는 자들은 이미 이게 이제 이루어졌다고 볼 수 있어요. 심령에. 왜냐하면 예수 믿는 그 순간에 아, 예수님이 이미 우리 안에 와 계시잖아요. 그리고 예수 믿는 우리들에게는 그 피로 예, 단번 속죄, 예수님의 그 단번 속죄 은혜를 받아가지고 우리 죄와 불법을 주님이 기억하지 않더랬잖아요. 완전 우리가 주님 앞에 죄사함 받았고 그 보혈로 하나님과 온전히 지금 화목된 상태죠. 예, 영원한 구원받은 거예요. 예, 그런가 하면 이제 우리 안에 성령님이 오셨잖아요. 그래서 우리와 지금 함께하고 계시잖아요. 음? 음. 그래서 우리가 성령과 동행할 때마다 사실은 우리가 오늘 공부할 초막절이 다 이루어지는 삶이에요. 예, 그러니까 초막절 절기, 절기 지키기 중요한 게 아니라 믿는 자들은 예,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과 함께 거하는 게 중요한 거죠. 그것이 이제 초막절의 예, 삶이 되는 겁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이 정도로 우리가 이제 정리하고요. <clears throat> 이제 이 초막절을 말씀으로 이렇게 이제 보는데, 아무튼 이 초막절은 성경에 보게 되면 세 가지로 나와요. 초막절. 왜 초막절이라고 그러면 풀과 이렇게 나무로 이렇게 이제 초막을 지어가지고 집에서 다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지붕 위나 또 마당이나 또 길가에다가 이렇게 풀과 나무로 초막을 만들어서 칠 일 동안 이렇게 이제 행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초막절입니다. 초막을 짓고 절기를 지킨다. 초막절이에요. 그 장막절, 금방 우리가 장막절 얘기하는 장막절은 광야에서 장막 짓고 살았던 것을 기념해서 이제 지킨 절기다. 그래서 장막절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초막절은 수장절이라고도 해요. 왜냐하면은 수확한 곡식을 이미 다 저장해 놓고 지키는 절기다. 그래갖고 이제 수장절이에요. 그래서 이, 어, 수장절은 생각해 보세요. 그 이제, 응? 농사 짓는 것도 힘들고, 그 다음에 그 추수하는 것도 힘들어요. 근데 그걸 이미 다 마쳤어. 농사도 지었고, 응? 그리고 수확도 다 했어요. 그래서 창고에 딱 싸놨어. 그 다음에 농사, 농, 농사인, 농사 짓는 분들이 다 했으면 뭐예요? 그 다음에 쉬는 거지. 그래서 초막절은, 초막절은 참 안식의 절기예요. 안식과 평강의 절기다. 예, 아주 그, 어, 기쁨이 충만한 그런 절기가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오늘 그 레위기 이십삼 장 삼십삼 절부터 이제 사십사 절 살펴봤는데, 거기 보면은 삼십사 절에 보면은 이제 칠월 십오일 종교력이죠. 양력으로 말하면 구월 초, 시월, 구월 말 시월 초가 됩니다. 칠월 십오일 날부터 해갖고 한 칠 일 동안 이렇게 지키는 걸로 돼 있고요. 삼십오 절에 보면은 특징이 에, 첫날에는 일을 하면 안 돼요. 안식이에요. 에, 그러면서 이제 칠 일 동안 이렇게 에, 화, 화제를 드리는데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천년왕국을 말하는 거예요. 에, 아무것도 안 하잖아요. 이미 이제 에, 수확을 다 했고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제 재림하시면서 공중에 재림하면서 우리 교회를 이렇게 이제 공중으로 부르시잖아요. 그래서 혼인잔치하고, 응? 그리고 이제 칠 년 뒤에 이렇게 이 땅에 내려오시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이미 주님께서 원하는 영혼들 다 구원하시고, 또 환란기 때 또 이스라엘 다 이렇게 구원하시고, 응? 다 수확하셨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천년왕국 그 주님의 나라에 이렇게 두시는 거잖아요. 응? 천년왕국은 정말 주님이 통치한 나라니까 정말 의와 정의와 공평이 흐르고요. 예. 정말 주님의 평강이, 응? 이 땅에 넘치는 그런 나라거든요. 예.
그러니까 천년왕국 때 할 것은 뭐예요? 주님을 찬양하는 거지. 예, 주님을 찬양하는 것밖에 없어요. 새하늘과 새 땅에 가서 하는 게 뭐예요? 주님을 찬양하는 것밖에 없지. 거기서 우리가 할 게 아무것도 없어요. 은혜로 다 구원하셨지. 예? 또 달마다 맺히는 실과를 그냥 먹으라고 그러지. 사람이 그거 뭐 실과 맺히고 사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누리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찬양 안 하고 못 배겨요. 면류관도 벗어 던지고요. 그런 일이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 특이한 게 있는데 삼십, <clears throat> 아, 이제 육 절에 보면은 아무튼 칠 일 동안 화제들이라고 그러면서 삼십육 절 후반에 보게 되면 팔 일째, 팔 일째 또 일을 금하고, 금하고 성회하라는 거예요. 예, 우리 삼십오 절에 보면 첫날에도 일을 금하고 이제 칠 일 동안 이렇게 성회를 모이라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삼십육 절 후반에도 보면 팔 일째도 일을 금하고 성회해요. 자, 이 초막절은 칠 일 동안 하는 거잖아요. 칠월 십오일부터 칠 일 동안. 그러니까 팔 일째는 이미 초막절이 끝난 거예요. 근데 왜 팔 일째가 나오지? 그리고 팔 일째 하는 일이 칠월 십오일 날 초막절 시작일과 똑같아요. 금식을 해야 되고 성회를 모이고 주님 높이고. 그래서 이 팔 일째는 이제 이게 새하늘과 새 땅을 말하는 거예요. 천년왕국에서 이제 영원한 시대, 새하늘과 새 땅의 시대로 가잖아요. 네, 그것을 이제 여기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새하늘과 새 땅이나 천년왕국이나 다를 게 없죠. 주님이 통치하는 나라 똑같아요. 하나님의 장막에서 하나님과 우리 주의 백성들이 영원히 거하는 새하늘과 새 땅에서 영원히 거하는 그 나라 이제 같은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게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천년왕국 때 또 새하늘과 새 땅에서. 거기서 하는 것은, 거기서 할 일은 주님만 높이는 겁니다. 그 영광스러운 나라에 우리가 어떻게 있게 됐는가. 응? 이게 다 이게 주님의 은혜 아니에요. 응? 우리를 구원하시는 은혜, 함께 하시는 은혜. 그래서 구원의 주님, 응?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하게 되는 거죠. 이러한 주님과 주님이 이 땅에 통치하시고 우리를 다스림으로 참 이렇게 평화 가운데서 주님을 온전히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이 천년왕국에 대한 말씀은 성경에 많은데요. 계시록 십일 장 십오 절에도 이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된다고 그랬고, 빌립보서 이 장 십 절 십일 절에는 모든 입이 예수를 모든 입이 예수님 앞에 무릎 꿇는다 그랬죠. 그리고 하박국서 삼 장 삼 절에 보면 주 영광의 하늘을 덮고 그 찬송의 세계에 가득할 것이라고 이렇게 예언적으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사야 십일 장에 보게 되면 또 응? 에, 사자굴에 또 사자들이 어린 양과 막 뛰놀고 독사굴에 에? 막 손 놓고 놀고 막 그런 게 있잖아요. 예. 네, 주님의 통치 아래서 이제 예, 정말 말할 수 없는 그런 평강, 그런 안식, 화목함을 이렇게 한마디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장막절을 지금 공부하고 있는데 예수님이 이제 이 땅에 오셔갖고 이 장막절에 한 말씀 하셨어요. 그게 이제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부터 삼십구 절 말씀인데요. 거기 보면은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외쳐가라서 이렇게 나오거든요. 예? 이거 들어봤죠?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강이 흘러나이라. 이는 믿는 자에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시라. 여기 이제 명절 끝날 그랬는데 요게 이제 초막절, 초막절 이제 끝날을 말하는 겁니다. 초막절 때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로암에 가갖고 물을 떠다가 제단에 이렇게 물을 붓거든요. 그러니까 이날도 이제 명절 끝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초막절 끝날 실로암에서 물 떠다가 이제 제단에다가 이렇게 물 붓는 걸 보면서 예수님이 지금 말씀하는 거예요. 배경을 딱 삼아가지고 목마르면 내게도 내게로 와서 마시라. 예. 그러면서 이제 그 배에서 생수강이 넘쳐난다 이렇게 말씀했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제 사실 성전에다가 이렇게 물을 이렇게 부으니까 성전에서 물이 이렇게 흘러나오죠. 어, 사실 예수님은 성전으로 오셨죠. 예, 그래서 이제 성전된 자기 육체가 죽었다가 이렇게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민자들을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그 속에 성령으로 이렇게 임하신다는 내용이죠. 그래서 성령으로 이제 함께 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 입장에서는 예수 믿은 다음에 함께 성령과 동행할 때마다 이 배에서 생수강이 넘쳐나이라. 이 넘치는 주님의 영광, 넘치는 주의 평강, 넘치는 주의 안식을 누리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장막절이라니까요. 이 초막절의 의미, 응? 이 수장절의 의미. 이제 예수 믿은 다음에, 응? 주님이 내 안에 오셨잖아요. 응? 나를 성전 삼아서 내 안에 지금 거하고 계시잖아요. 새하늘과 새 땅에서 하나님의 장막에 거하셔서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신다니까요. 지금 우리를 장막 삼아갖고 성령이 우리 안에 와 계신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성령과 늘 함께 한다면은요, 응? 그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그대로 경험하죠. 그 계시록에 보면은 그 새하늘과 새 땅에서 보면은 주님과 함께 하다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져요? 눈물을 식힌다 말이야. 예? 다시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 아픈 것이 없고. 응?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성령과 동행하게 되면은, 응? 정말 주님의 그 강물 속에 헤엄치는 것이 돼가지고 내 영혼이 막 소생되는 것만 있는 거예요. 성령으로 충분히 위로가 되고요. 예. 정말 슬픔과 이 땅의 그런 애통함도 능히, 예, 이길 수 있는, 예, 그런 힘이 오는 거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구원하신 그 하나님에 대해서 감사할 수 있는, 예, 그런 힘이 이제 주님과 동행할 때 그게 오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성경 보게 되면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고 시험을 만나거든 기쁘게 여기라. 이게 장막절의 삶이 될 때, 우리 안에 거하신 주님과 함께하는 삶이 될 때, 예수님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배에서 생수강이 넘쳐나리라. 이미 예수 믿고 이제는 넘치는 생수로 오셨단 말이에요. 구원의 우물들로 표현하고. 그러니까 이 주님과 동행하면은 응? 어떤 은혜가 있느냐? 뭐 세상에 돈 많이 벌고 <laughs> 그런 게 아니고 내 영혼이 충만해지는 거예요. 이런 게 충만인 거예요. 주님으로 충만, 주님의 안식으로 충만, 평강으로 충만. 그래서 뭘로 나타나느냐? 이 땅에서 어떠한 상황에서도 흔들림 없이 나를 구원한 주님 한 분으로 인하여 감사하고 기뻐하게 된다니까요. 천년왕국에서 또 새하늘과 새 땅에서 우리가 해야 할, 하게 될 정말 주님만을 영광 돌리게 되는 그런 일들이 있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 주님과 동행하는 것, 초막절의 삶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고 이 참 절기가 마지막에 이 초막절이라는 것 참 기가 막힙니다. 그리고 초막절 다음에는 없어요. 이제 절기가 없어. 예. 그게 무슨 말이겠어요? 아, 주님이 내 안에 와, 왔으면 이제 주님과 함께 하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예수님을 구원받는 우리들은 이제 무엇보다 죄에서 구원받다 이 정도가 아니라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고. 그러니까 이제 진정한 신앙생활은 함께한 주님과 함께 하는 거, 동행하는 거, 교제하면서 교통 속에서 이거예요. 이게 다야. 자꾸 주님과 함께하는 생활을 하지 않고 안타까운 것은 많은 경우 종교적으로 생활한단 말이에요. 주님 함께 하신 주님과 이제 교제하면서 이분의 인도함을 따르면은 이 성령님은 한 율법 요구를 이루게 하고 진리를 인도하시고 하나님을 기뻐하는 곳으로 인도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성령을 쫓아가는 것이 중요한 건데, 그 다음에 이제 뭐 예수님 구원다, 구원받은 다음에 우리가 주님을 기쁘게 해드리자. 그래서 자꾸 뭐 율법 지키자, 교회법 지키자, 뭘 하자, 하자, 뭘 해드리자, 뭐 성경책 많이 읽자, 뭐 전도하자, 다 중요하지만은 함께 하신 주님과 동행하면서 교통하면서 그분의 인도함 따라 하지 않는 것은 다 종교예요. 그 또 다른 짐이 됩니다. 내 의가 되니까. 그래서 얼마나 많은 성도님들이 열심히 있고 주님 섬긴다고 하지만 다 눌리고 막 어? 힘들잖아요, 지금. 주영 있는 건 자유함이 있는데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게 아니라 에? 너무 힘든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목사님들도 붙어 보면은 막 너무 목회가 힘들다 그러면서 인상 팍팍 쓰고 앉아있고, 에? 이게 지금 뭐가 맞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성령님과 함께하면 육신적으로 물론 힘들지라도 그걸 넉넉히 다 이기게 된다니까요. 힘들다고 말할 수가 없어. 사도 바울이 내게는 수고로움이 없고, 감옥에서 편지 쓸 때 빌립보 교인들에게 내게는 수고로움이 없고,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아니, 감옥에 있어도 그 영혼은 그리스도 안에 있음을 알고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심을 알고 그분과 함께 교제하고 있으니까요. 거꾸로 뜀을 당해도 거꾸로 뜀을 당하지 않고 사방에 우겨쌈을 당해도 쌓이지 아니하고 이런 고백이 된다고. 없는 것 같으면 있는 자고 말이죠. 약한 자 같으나 강한 자고. 아, 주님과 함께 해보세요. 그런 고백이 나오지. 그래서 예수님이 이 초막절날 말이지. 응? 목마르면 나한테 와라 이 말이에요. 응? 그러니까 예수 믿고 또 믿는 사람도 공부할 수 있단 말이에요. 내가 생수의 강으로 너희 속에 와 있으니까 좀 나란 존재를 인정하고 나와 함께하자. 일어나 나와 함께하자. 응? 지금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계시록에 일곱 교회 꼭 뭐라고 그래요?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누가 귀 있어? 예수 믿는 자들은 귀가 열렸죠. 주의 음성 들을 수 있는. 좀 문 밖에서 두드리는 주의 음성 좀 들으려고 하란 말이에요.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주신 거 아니에요. 거기야말로 함께 하신 주님과 상관없고 그냥 종교적으로 예배 드렸단 말이에요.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주의 음성을 듣고 그 주님께 순종해야지. 그래야 나는 그로 더불어 먹어. 그건 나로 더불어 먹어라. 생명의 풍성함을 경험한다. 이 말, 하나님 나라를, 에덴의 풍성함을. 그 에스겔 사십칠 장에 보게 되면은 에스겔이 이제 환상을 보게 됩니다. 성전 문지방에서 물이 나와갖고 막 물이 계속 흘러옵니다. 어? 예수님의 배생수강님 넘쳐나라 같은 맥락이에요. 말이 막 발목까지 물이, 성전 문지방에 나온 물이 발목까지 또 어? 무릎까지. 그 다음에 그냥 못 건널 정도의 강물이 되는 거예요. 갑자기 강 좌우에 응? 나무들이 생기고 막 열매들이 생기고 바다에 가니까 바닷물이 솟게 되고 물고기가 살아버리고 그 바다 근처에 있는 나무들은 다 약재료가 되고요. 응? 이 문지방에서 나오는 이 물로 말, 물이 가는 곳마다 솟게 되는 일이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과 동행할 때 내 영혼이 막 솟게 되고 막 새 힘이 생기고 막 소망이 생기고, 응? 어떤 상황에서 그 주님을 찬양하게 되고 세상을 바라볼 때 정말 주의 마음이 돼가지고 여러분들도 회개하고 진정한 약 예수 믿으세요. 복음을 증거하게 돼 있다고요. 예, 복음을 증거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예, 이제 요한복음에 저 마태복음에 보게 되면은 변화산에서 마태복음 십칠 장 사 절에 보면은 예수님이 변화산에서 확 변화되거든요. 막 옷도 희게 되고 막 얼굴에 영광이 있고 또 거기에 엘리야하고 모세가 나타나서 아름다운 교제를 하는데 너무나 좋아가지고 막 초막 셋을, 셋을 짓자는 거예요. 바, 베드로는 초막절을 생각한 거죠. 아, 초막절에 하나님과 예? 이제 거한다. 예. 아, 막 초막절이 이루어진 것 같아요. 예. 그래 천년왕국 때 예수님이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이제 오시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영광 가운데 우리를 다스릴 때 그렇게 더 이상 좋을 수가 없어요. 여기가 좋사오니잖아, 베드로가. 근데 주님이 나와 이미 함께하고 있어요. 우리가 주님과 한번 동행한다면 더 이상 바랄 게 없어요. 우리가 정말 모든 삶 가운데 성령과 동행한다면은 썩어 없어질까 바라보지도 않아요.
예, 정말 주님 한 분으로 충분히 만족이 됩니다. 위로가 되고. 그래서 항상 주님을 감사하게 되고, 응? 정말 이런 주님과 동행함으로 하나님 나라를 느낄 때 삶 속에서 모든 성령의 인도, 인도함 받을 때 그렇지만요, 영혼들이 긍휼히 보이는 거예요. 정말 진짜 좋은 게 있는데 다 자기 힘으로 자기 의로, 예? 썩어 없어질 것을 쫓아서 저렇게 땀 흘리면서 수고와 슬픔 아래 있는 영혼들을 바라보면서, 응? 복음을 안 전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응? 그 예수를 믿음으로 주님이 내 안에 오셔갖고 이렇게 주님과 함께하게 된 거니까요. 예? 그래서 진정한 장막절의 삶은 이 땅에서는, 예? 물론 주님을 경험하고 높일 뿐만 아니라 예수의 복음을, 예, 증거할 수밖에 없다는 거, 이걸 잘 알고, 아, 우리 아무튼 이 장막절을 통해서 어, 그들을 어, 광야에서 인도하신 주님 감사하고, 또 어, 새하늘과 새, 천년왕국과 새하늘과 새 땅에서 함께할 주님을 이렇게 바라보는 초막절, 예? 그러므로 우리 믿는 우리들도 항상, 예, 성령과 동행하면서 어, 지금까지 나를 인도한 주님, 나의 나 된 것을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면서 또 궁극적으로 약속하신 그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면서 이제 우리가 주님을 섬긴다면 온전한 장막절의 삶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